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양해를 구하고 대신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이시죠? 캠핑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 좋네. 모하비랑 카운티 캠핑카 도킹한 모습.
Wahoo! Good job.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차가 멋집니다.
아니에요.
카운티 캠핑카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아니요. 저희가 만든 게 아니고 돼 있는 걸 사와가지고 뭐 이제 고장난 부분이나 이런 걸 좀 보수하고 해가지고 달고 뭐.
네. 직접 보수하신 거예요?
아니죠.
아니, 업체.
<laughs> 그럴 능력은 안 되고, 네, 아시는 분한테 하셔가지고, 네, 저희 아시는 분이 또 이거 안에 만드시는 분이 계셔서 뭐 자꾸 팬하고 저희 어닝 달고 뭐 솔라판 좀 더 하고.
그런 형이 아니고. 이게 캠핑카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네.
언제 구매하셨어요?
저희 올해 했어요.
올해.
네, 한 달?
한 달?
네, 알고.
야, 완전. 원래 캠핑은 어떤 식으로 하셨는데요?
저희는 그냥 캠핑장에서 오토 캠핑 한 18년 차를 한 대 이제 갑자기 팔게 되면서 이것도 갑자기 이제 지인이 약간 판다고 해가지고 좀 싸게.
네. 아시는 분이 그랬구나.
네.
어쩐지 이렇게 연결되기가 쉽지 않은데. 이게 몇 년씩 몇 킬로예요?
이게 20년은 됐는데 키로수는 아직 10만이 안 된다고 알고 있어요.
킬로. 아, 차는 2000년식?
9만 얼마. 네.
오래된 거구나.
20년, 네, 20년.
안에
그때는 네, 이분이 이제 도색 새로.
도색을 직접 하신 거고.
예, 예. 거기도 맡겼죠. 그분도 <laughs> 맡겨서.
아, 그렇지.
<laughs> 도색이 다 돼 있어서 보면 차가 깨끗해 보여서.
밖에서. 네, 꽤 깔끔해 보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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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년대 차 같진 않아요.
네.
깔끔하게. 20년대 차랬는데 그렇진 않고.
네. 들어가면.
감사합니다. 제가 설명할 수는 없어요. <laughs> 실례할게요.
<laughs> 네.
아, 일로 올라와서.
잘 골라줘.
공간이 어마어마하네요.
네. 저희는 다른 데하고는 다르게 이게 잠자는 공간만 있다 보니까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좀 넓은 것 같아요.
네네. 아, 지금 하나, 둘, 셋, 네 분은 그냥 주무시고, 잘하면 5분?
네. 네.
6인승이죠, 이거. 잘 수 있게. 6인 취침.
6인까지는 그렇고, 이제, 네, 5명까지.
5명까지.
네, 6인은 안 될 것 같아요.
6인 안 될 것 같고.
네, 뭐, 두 집 오게 되면 지금 여기 이렇게 앉아 있는 것처럼 등 쿠션을 해서 여기도 자지고, 앞에.
네. 한번 죄송한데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그 공간감이 좀 나을 것 같아요.
아, 저요.
네.
그래서, 네, 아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애들까지 하면 6명 정도는 충분히 자질 것 같아요.
그렇죠. 이래야 공간감이. 네. 애들 6명.
네.
뒤에는 수납장을 만드신 거예요?
네, 여기는 저희는 다 붙박이처럼 돼 있어가지고 에어컨이죠.
아, 깔끔하게
네, 얘는 냉난방 다 되는 에어컨으로.
인버터 기능으로 된 거.
네, 네. 나머지는 저희 다 열어봐요.
아, 조금만 한번 살짝
다 그냥 침낭, 저희 이쪽은 다 침낭이고요.
이렇게. 네네네.
이쪽은 이제 되게, 네, 이쪽은 이제 가져온 옷을 잠깐 갈아입을 수 있도록 됐고, 밑에 서랍은 이제 수건이나 쿠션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엔 담요 넣어놓고 막 이쪽은 다 그냥 저희 그걸로 해놨어요.
다 침구류들이네요. 야, 또 있구나. 네네네. 화장실을 없이 써보시니까 어떻던가요?
저는 화장실 치우는 게 싫어서 화장실 없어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차박이나 할 때는 공용 화장실이 깨끗한 데가 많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고 씻는 부분은 뭐 아침에 씻고 나와서 그 다음날 들어가니까 집에 가서 씻고.
맞습니다. 맞아요. 보통 1박 위주로.
네, 아니면 캠핑장 가면은 저희 캠핑장을 이용하니까 캠핑장에서는 다 씻고 하는 게
아, 캠핑장에 카운티 캠핑카를 받아주는 데가 많아요?
들어가져요. 그러니까 저희 거는 그렇게 안 크기 때문에.
아, long body가 아니라.
네. 그래서 long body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한 공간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지금 공간적으로 굉장히 넓어요. 만약에 여기다가 뭐 또 수납을 하고 싶다 그러면 위쪽으로 또 내가 뭐 나중에 원하면 달게 되겠지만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으니까 굳이 할 필요가 없고, 지금 싱크대가 있고,
그렇죠. 예, 공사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예. 네네. 싱크대도 있어요.
네,
제 이게 이거 냉장고.
냉장고도 있고, 네, 어우 귀여워.
<laughs> 냉장고는 고장.
소주 얼었다.
아, 네. 어제 제가 넣어놨는데 소주 얼었어요.
<laughs> 야, 이게 소주가 얼 정도로 시원한 냉동고.
새 거라서 그래요.
아, 생활에서 이 DC용인가요?
네. 고장이, 네, DC용 고장나서 새 거로 하고, 이제 냉장실이 조금 그래서 같이 하니까 좀 좋고요.
DC용. 아, 이게 지금 물은 몇 리터나 들어가요?
저희 20리터요.
20리터요?
그, 그 싱크대 하는 걸.
아, 이게 샤워실이 없으니까.
아, 네네네. 저희는 그냥 말통으로.
그렇구나. 여기만 잡으셨구나.
네. 여기는 이제 그냥 수납,
야, 보물창고.
네, 전자레인지 뒤에 있고.
전자레인지 잘 안 쓰니까.
네, 한번 쓸 때만 하면 되니까.
네, 한번 쓸 때만.
네.
그리고 요쪽도 지금 보니까 우리 아지트 공간.
이쪽에 수납하고. 딸들이 앉아있는. <laughs> 여기도 한 사람은 누워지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놓고. 다른 데는 이렇게 의자가 뒤로 빠져있는데 여기는 저희는 앞쪽으로만 다 빠지더라고요.
아,
운전할 때 다 앞쪽으로 해서 애들도 뒤에 앉고 저희 앉고.
이게 4인승인가요?
네네, 4인승이에요.
5인승?
네.
4인승. 가족에 최적화된.
네, 저희 4인에.
그래서 이제 친구나 가족들 한 가구 더 껴서 같이 할 수 있는, 저기서 자고
여기도 자고 만약에 더 오면은 등받이 쿠션 내려서 이쪽에 하면 두 명이 저하고 애하고 정도 잘 수 있.
내려서 해서. 아, 그러네요. 여기 다리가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네네네. 이 밑에는 원래 테이블 있었는데 치워서 수납 공간으로 저희
네네.
이렇게 다 수납 공간으로.
침상 변환인데 그냥 평상으로 계속 쓰시는 거구나.
그죠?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뭐 밖에서 주로 많이 음식 해 먹고 할 거라서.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어닝 쳐놓고 이렇게 쉬시면 되니까.
네네. 네. 그렇게 하려고 이제 굳이 많이 안 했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전기, 그럼 배터리는 얼마나 들어가 있어요?
배터리는 제가 알기로 산업용 밖에 4개 들어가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4개. 네.
그리고 좀 나중에 되면 뭐 인산철이 좋다니.
아니, 지금 굳이 쓰시는데 불편하시지 않으면은, 네.
네, 쓰는 데는 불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인산처리 관리가 오히려 더 까다로울 수 있어요. 나중에 폐기 문제도 그렇고.
음, 음.
지금 당장 뭐 하루 이틀 쓰시기에는 납산으로도 충분하시니까.
네, 저희가 뭐 오토 캠핑장 가면 220V 꼽았으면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그 인산철 바꾸는 비용으로 차라리 오토 캠핑장 <laughs> 몇 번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더 많이.
<laughs> 네, 저희는 좀 같이 원래 캠핑 다니던 사람들이랑 계속 오토 캠핑장을 많이 가던 거라서.
네. 아, 태양광은 당연히 달렸을 거 아니에요.
네, 네.
태양광은 얼마나?
솔라판 앞에 있고 뒤에 30와트짜리, 300와트짜리인가 두 개 더 달고.
아, 300와트짜리. 오, 많이 달렸네.
이 차에 그 정도는 달아야지 뭐 된다. 300와트짜리
그럼 얘가 배터리가 한 500A? 400A?
잘 모르겠어요.
몇 개?
4개예요.
큰 거 4개예요?
네, 큰 거 산업용 4개. 저기 밑에 부분에.
그러면 1000이에요.
아, 그래요?
예.
4개 들어있어요. 네.
이만한 거죠.
네. 그래도 아니, 그리고 우리 일반 차량용 배터리보다 그보다 조금 더 크던데요.
차량용 배터리? 그럼 120짜리.
네, 그 4개,
그러면 한 500이라고 보면 돼요. 480. 4개니까.
네, 네, 4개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럼 480이면은 2박 3일까지는 그냥 쓰실 거예요.
네, 네, 네.
보통 2박 3일까지 쓰시고, 왜냐면 우리가 에어컨을 돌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 에어컨 돌리세요?
네, 저번에 에어컨 돌려봤는데 그때는 솔라판이 그 한 개만 있을 때 돌렸는데도 그렇게까지 훅 떨어지진 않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또 떨어지면 시동 잠깐 켜주면 충전되니까.
시동걸 맞아요. 계속 에어컨 트는 거 아니니까.
예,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맞습니다. 인버터가 몇 킬로?
몰라요.
몰라요.
<laughs> 전 잘 모르고, 그러니까 나중에 할 때 이렇게 팬 달고 저희가 원래 그게 없었으니까 요거나 하고 제가 안에 부분 좀 어두워서 등 LED 이렇게 하는 부분 하고 뭐 요런 부분만 제가 나머지는 저희 신랑이 해서.
알겠습니다.
네.
아, 요것도 이렇게 센스 있게 이런 식으로.
네. 네, 저희 내렸다가.
창문 같은 경우는 그냥 쓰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아직까지는 네, 그러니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필요성을 못 느껴서.
방충망을 처음에 샤시를 만들어서 밖으로 달까 하다가 지금 여기 이제 보니까 안에 잘 해놓으신 데 많아서 아우, 안에 이렇게 해서 붙일까 지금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카페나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시면서 그 어떻게 했는지 거기 보면은 뭐 바깥에다 프레임 돼가지고 일반 모기장처럼 아예 계속 붙박이로 하신 분도 있고, 열리게 위로 쭉 올라가신 분도 있고, 뭐 블라인드도 버티컬도 이제 honeycomb blind라고 이렇게 하신 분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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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안 그래도 보고 처음에는 붙박이처럼 하려고 그랬는데 주위에서 다들 말리더라고요.
예. 예. 제가 봤을 때 우리 엄마가 <laughs> 장군 스타일 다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저희 아니 다 잘하진 않고 열심히
아, 그게 원터치로 뺐다 꼈다는 거예요?
예, 그냥 또 뽑았다가 이게 또 끼워.
오, 주행 중에 떨어지진 않고요?
네, 그렇진 않아요.
오, 좋네.
네.
그렇게 보고 지금 여기 커튼은 돼 있네요. 그래도 커튼 돼 있고.
네, 커튼은 다 돼 있었어요. 그렇고.
너무 과하게 투자하지 마세요. 그냥 조금씩 최대한 아낄 수 있는 만큼.
그러니까요. 딱 지금 딱 필요한 만큼만 딱 해놓고 이제 그 뒤는 이제 생각을 해보려고 이제.
한번 갔다 왔는데 야, 너무 김이 서린다, 너무 뭐가 찬다 그러면 그때 뭘 하고, 또 뭐가 한다 그러면 그때 뭐 하고 해야지.
음,
미리 하면은 네.
음, 그렇죠. 딱 우리 밖에서 지낼 공간만 해서 어닝 하나 하고, 환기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요거 하나 하고, 등이 어두운 것 같아서 등하고 뭐.
이게 지금 그렇게 추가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팬하고 등하고 이렇게 등이 너무 어두우니까 그거 뭐, 예, 조금 할 수 있는 부분만.
네네. 이렇게 지금 집 앞에 앞마당에 바다가 바로 펼쳐지는 광경.
그렇죠.
너무 좋죠, 이게.
내향에는 이렇게 파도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다들 오늘 되게 파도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그죠? 내향인데 이렇게 잘 들려요. 이게 신기하게.
네. 네.
아, 이렇게 불쑥 찾아와서 했는데도,
<laughs> 아니, 볼 게 없어서.
아유, 많았잖아요, 지금.
<laughs> 저는 그냥 저희가 지낼 수 있는 공간이 좀 편안하게 해서 그냥 정리 깨끗하게 해서 그냥 제2의 집처럼 그냥 펜션처럼 잠깐 이렇게 쓸 수 있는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네네. 깔끔하게. 미니멀리즘.
네.
간단하게 왔다 간단하게 가는, 하루라도 그냥 편안하게 쉽게.
예. 그거. 네. 잠자는 공간, 잠은 편하게 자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네.
<laughs> 최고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아늑한 이런 공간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팍트라슈.
<laughs>
바로 들어오자마자 싱크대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수납.
네. 네, 이쪽에 수납.
여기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여기는 이제 뭐 컵이랑 뭐 이런 짭짤한 용품이 다.
뭐 닌텐도 위도 들어있고.
네네.
좋네요. 네. 저 밑쪽으로는 그러면 뭐 다 수납이에요?
수납인데 이쪽에 배터리가 다 들어있고요. 이쪽에 자율 충전기랑 뭐 태양열 저장하는 거랑 들어있고요.
네.
이쪽에 전기 제품 하는 거 넣어놨을 거예요. 양쪽도 수납인데 바퀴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이쪽 양쪽 공간은 좁고 요 중간 공간만 저희가 좀
맞아요. 휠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쓰도록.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피부 건강미이셨구나.
<laughs> 그런가 보네요.
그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멋있습니다. 그죠? 보시면은 저렇게 카운티 캠핑카랑, 네, 모하비 부킹해서 두 분이서, 두 가족이서 아주 즐겁게 즐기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최고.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t in the small town where I grew up, there was a river that runs through the middle.